한 알의 밀알이 땅에 떨어지면 죽으면 100배의 열매가 맺혀지는 그것이 자연의 원리이고 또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캄보디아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증거하러 가셨고 또 거기서 그 선교를 준비하셨고 우리 선교의 임지에 계시면서 운전하시면서 이동 중에 하나님의 소천 사명을 마치고 부르심을 받은 우리 방효원 선교사님, 그분 다시 한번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어린 두 자녀, 우리 다정이 다은이 이제 하나님 은혜로 지금은 한국에서 치료 중에 있는데 오늘은 우리 두 다정 다은에 대한 또 소식도 듣고 또 이 시간에는 우리 방효원 선교사님을 파송하신 한국 인터솔 대표 되시는 박준범 선교사님을 전화로 연결해서 그 이후의 소식, 최근의 소식과 기도 제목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박준범 선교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네.
반갑습니다.
지금 거기 그 한국은 지금 몇 시가 됐나요?
예, 아침 9시 47분 정도 됐습니다.
네, 토요일. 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네. 뭐 이제 이 일이 지난 지가 지금 상당히 그래도 시간이 좀 흘렀는데 여전히 우리들 마음속에는 참 여러 가지 생각들이 많고 아픔도 있고 아쉬움도 있고 그렇습니다.
예,
그런데 그 선교사님을 파송하신 당사자 기관에서는 더 많은 그 아픔과 충격과 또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예, <clears throat> 예, 지난 6월 18일에 이 방효원 선교사님의 안타까운 사고가 현지에서 있었습니다.
어떠셨나요? 네.
이 선교사님의 그날의 사고는 정말로 한 선교사로서 선교지에 들어가서 어려운 언어 과정과 문화 훈련을 다 마치고 모든 가족들이 이제 주님이 부르신다라고 하는 그 사역 제2의 도시로 본인들이 들어가셔서 일하시고 평생을 살 그 사역지로 가족 이사를 하는 그런 날에 일어난 사건이라서 저희들은 정말로 안타까움이 컸고 또 마음이 컸습니다. 다른 데 여행을 하다가 혹은 다른 도시에 살다가 어떤 만난 사건이 있다면 그 선교사님들이 사역지에 들어가는 중에 어떤 사건이라서 정말로 저희들 마음에 베델로 올라가는 길에 선교사가 돌아가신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 들어가시기 전에 썼던 최종 기도 편지에서도 나는 이 베델로 올라간다. 여러 가지 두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부르신 베델의 길에 나는 순종해 간다라고 하는 편지를 남기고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저희 파송단체인 저희도 네 분의 가족이 돌아가신 사건을 경험하면서 황망했고 또 정신적인 충격도 컸고요. 또 이 사건을 수습해야 하는 그 부담도 너무나 컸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2월 19일부터 들어가서 현지에서 사건을 또 사고를 수습하고 시신을 수습하고 분들을 장례하고 또 화장하고 하는 모든 순서들을 덤덤하게 잘 진행해왔던 것 같고 이 일에 많은 한인 선교사님들 또 해외에 계시는 많은 동포들의 교회와 성도들의 격려가 이어지면서 저희들이 어려운 고난 중에서도 정말 믿음을 하나님의 말씀 붙잡고 격려해 주심에 따라서 사건을 수습했고요. 약 10일 후에 우리 부상으로 살아남은 다은이와 다정이 캄보디아의 병원에서 10일 정도 응급치료를 받고 있었는데 저희들이 한국에 비행기로 후송을 해서 한국에서 온전한 치료를 받는데 전력을 다해왔습니다. 벌써 이 사건이 난 지 한 달이 지나서 여러 가지 긴급한 상황들은 수습해 가고 있으면서 다은이 다정이 마지막 치료에 집중하고 있고 또 이 자녀들을 위한 여러 가지 기도와 후원들이 많이 이루어졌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잘 점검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그러면 우리 이제 많은 뭐 그동안 그래도 정리가 되고 그랬지만 이제 남은 우리 그 다은이 다정이 이제 건강이 더 사실은 이제 우리의 그 기도 제목이고 또 많은 관심이 있고요. 그런데 지금 어떻게 병세는 어느 정도인가요?
예.
두 자녀, 그 교통사고가 한 12분이 돌아가시는 대형 사고였습니다.
네.
관광버스 가족 4분, 또 상대편 차 사고를 일으킨 관광버스에서 한 6분이 돌아가셨고, 또 제3의 차량이 3중 충돌이었습니다.
네.
의사 2분 돌아가셨고, 그래서 어떻게 아이들이 그 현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을까? 저희 나중에 사건을 리뷰해보니까 현장에서 아이들이 차에서 그냥 튕겨져 나가면서 다행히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다고 저희들이 관찰했습니다.
네.
튕겨져 나가면서 아이들이 뇌에 충격을 받았어요. 특히 3살 다정이는 뇌출혈에 소견을 듣고 부상을 입었습니다. 튕겨져 나가고 부딪히면서 다은이, 큰언니 11살 다은이는 왼쪽 팔을 골절뿐만이 아니라 완전히 근육이랑 다 잊어버려가지고 부상당해서 현지에서 그 다음날 팔을 절단하는 수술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clears throat> 고관절에 왼쪽에 이제 다리 고관절에 골절이 있었는데 현지 병원에서는 이 부분을 좀 크게 놓쳐가지고 한 10여일 그것을 치료한 <clears throat> 이에 대한 치료를 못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들이 한국에 6월 29일 날 후송해서 연세대학교 세브란스 병원에서 전체를 다시 다 스캔을 해보니 고관절 골절이 발견. 바로 도착한 날 5시간에 수술을 해서 고관절 골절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날 다은이는 여기 다리 쪽에 근육하고 피부 이식 수술을 했습니다. 쪽 온도가 상당히 좀 깊어가지고 수술 한 번 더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다은이는 세 번의 수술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다은이가 마지막 이제 그 머리에 좀 골절이 있는데요.
네.
골절이 뼈가 함몰되는데 이것은 나중에 신경외과에서 수술을 해서 잡아주기로 해서 아마 다은이에게는 네 번의 수술이 필요한데 세 번이요. 아주 계속되는 수술로 인해서 심신이 크고 그렇지만 다은이 굉장히 밝고 또 명랑한 친구라서 그때그때 많은 가족들한테 위로를 주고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기쁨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네, 다정이는 이제 뇌출혈이 있는 상태로 처음에는 말도 못하고 또 호흡도 없었는데 다행히 호흡도 돌아오고 한국에 이송한 이후에 또 말을 하기 시작했고 왼쪽이 마비가 있었습니다. 아마 뇌출혈로 인한 마비였는데요.
네.
이런 것들이 다 풀려가면서 지금은 다정이는 아마 이번 주말에 오늘 내일 혹은 다음 주 초경에는 퇴원을 했고
네. 그럼 퇴원을 하면은 우리 가족들하고 같이 있게 되는 건가요?
네.
그 친지들?
예, 그 친지들이 지금 그것들을 활발하게 논의를 하고 있는데, 저는 친지들이 퇴원을 하게 되면 어디서 조치를 할 것인가, 우리 자녀들이 그것들이 장기적인 논의가 되겠고, 그다음에 장기적인 논의는 친가든 내가 뒤에서 양육을 할 것인가, 이게 이제 논의가 합의가 서로 간에 해야 될, 지금 우리 처가댁에서, 그러니까 외할머니 쪽에서 외할머니와 우리 이모와 삼촌들이 우리 자녀들을 우선 돌봐야 되는 그런 실정인 것 같습니다. 친가댁에서 사는 형제들은 더 많이 거기가 어려워서 지금 외할머니 쪽에서 아이들을 많이 보살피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이렇게 선교회 소속의 선교사님께서 이렇게 일을 당하셨을 때는 선교 그 단체에서도 여러 가지 사실은 또 그 일들이 많이 파생이 되고 또 정리해야 되고 하는데 어떻게 지금 내부적으로는 우리 인터서브 안에서는 뭐 어떤 지금 상황이신가요?
네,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두 자녀, 남겨진 두 자녀의 어려운 딱한 형편들을 저희들이 생각하면서 우리 단체가 생각해낸 것보다는 오히려 <clears throat> 하나님께서 인도하셔서 한국교회가 해외에 계시는 교회 동포들이 이 자녀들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후원을 기금을 보내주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이제 자연스럽게 이 유자녀 장 다음 장 다음 가정을 위한 후원 기금 조성이 되는 시발점이 됐습니다. 그 기금이 6월 19일부터 오는 월요일 7월 29일까지 해서 기금이 저희들이 생각했던 이 아이들의 치료비, 혹은 재활에 필요한 여러 가지 의료비, 그리고 앞으로 양육해야 될 양육과 또 아이들을 성인이 될 때까지 들어가야 될 모든 교육에 필요한 경비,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추정을 해서 기금이 그러한 끝까지 좀 도달하기를 기대하면서 저희들이 모금 활동을 좀 해왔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해외에 계신 동포들의 교회와 공동체도 많이 협조를 해주셨고요. 또 한국의 여러 가지 기독교 TV나 언론에서도 많은 도움을 주고 계십니다. 지금 저희들 추산으로는 그러한 양육과 교육이 필요한 기금까지 어느 정도 예상치에 도달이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는 7월 29일부로 저희들이 이 후원금 모금을 종료를 하는 결정을 하게 됐습니다.
네.
우리가 계속 이 아이들을 이름으로 지금 가져갈 수는 없으니까요. 그리고 나서 아직도 이 선교사님의 뜻을 추모하기를 원하는 분들이 또 많이 있는 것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어서 이 선교사님 가족이 수행이 헛되지 않고 선교에 잘 연결될 수 있도록 방효원 추모 선교기금이라는 명칭으로 저희들이 기금을 잡지를 계속 받아서 이처럼 방 선교사님과 같이 어려움이 발생한 선교사 가정과 자녀들을 지원하고 또 선교사 자녀들을 위한 사업도 하고 또 방효원 선교사를 추모하는 캄보디아에서 기념 선교 사업을 하는 데 저희들이 쓰기 위해서 기금을 이렇게 좀 하나의 엔딩을 하고 필요한 목적하에서 또 기금을 후원을 저희들이 연결해서 받기 위해서 지금 그렇게 결정을 하고 저희 홈페이지와 인터넷에 그 정식 광고를 통해서 저희들이 뜻을 알리겠습니다.
네. 자, 이제 그러면 뭐 오늘 간단하게 우리 그동안의 소식을 좀 정리해 주셨는데요. 앞으로 지금 말씀하신 대로 우리 방효원 선교사님의 유지를 받들어서 또 하나님께서 보내주셨던 그 사명을 우리가 마무리하기 위해서 그 다음 후속 그 프로젝트가 이제 준비된다고 하셨는데, 이제 그 내용은 다시 한번 다음에 좀 자세하게 우리 박준범 선교사님 연결해서 한번 소식을 좀 듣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 미주 지역에서도 저희 선 미니스트리 우리 지맨에서 이렇게 또 모금을 해서 이제 보내드리기도 했었는데요.
네. 네. 네.
우리 다시 한번 좀 미주 지역 우리 성도님들 또 이 방송을 듣고 계시는 분들에게 같이 기도해 주셨고 또 사랑의 그 손길로 도와주셨던 분들에게 우리 인터서브 대표시로서 한번 좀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clears throat> 그 주님의 선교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우리 하나님의 종들과 또 우리 교회와 성도님들이 겪는 또 경험하는 고난은 항상 선교 안에 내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교가 이루어지고 또 아름답게 그 뜻이 심어지고 하나님의 그 신비의 국민의 역사를 해가지고 이 고난을 당하는 우리 교회와 선교사님들과 또 목회자분들을 보시고 우리 미주에 계시는 특히 미국 남부에 계시는 자매님들 성도님들과 교회가 정말로 같은 가족 같은 또 같은 정말 선교사와 같은 마음으로 이번 일에 신속하게 재정으로 후원으로 기도로 마음을 모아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중보해 주신 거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번에 두 번에 걸쳐서 복음의 기금이 저희 쪽에 닫히를 했습니다. 저희들이 이번 경험을 하고 하면서 결코 선교가 선교사들 홀로 하는 것이 아니고 또 선교사가 한국에 있는 교회만 하는 것이 아니라 부르심을 함께 받은 열방에 있는 모든 한국의 디아스포라, 특히 미국 땅에서 정말로 열심으로 선교를 배우고 또 선교를 실행하고 있는 이 한인교회 성도들이 정말 이 시대에 하나님의 귀한 선교의 사명자로 살고 계시는 제가 대표로서 나중에 미주 지역에 가면 또 만나 뵙고 인사를 좀 드리고 싶은 생각이 들고요. 우리 서브미니스트의 김정한 선교사님 시에서 많은 목사님들, 장로님들, 집사님들 뜻을 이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대표 인사를 못 드립니다. 우선 오늘 이 라디오 인터뷰를 통해서 먼저 인사를 좀 드리고요. 후에 저희들이 아마 미주에 방문해서 또 인사를 한번 올리겠습니다. 한 가지 이 유자녀를 위한 후원기금은 전액 다은이와 다정이를 위해서 저희 그 목적하에서 전문 신탁기관 통해서 운영이 되고 사용되고요. 그래서 아마 이번에 보내주신 후원금은 정말로 아름다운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담아주신 그 마음에 따라서 아주 정확하게 엄밀하게 사용될 수 약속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우리 박준범 선교사님, 인터서브 코리아 대표로 지금 수고하시는데요.
네.
다시 저희가 또 연결해서 우리 다정이, 다은이, 또 우리 방효원 선교사님의 후예, 후속 사역에 대해서 계속해서 소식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선교사님 감사했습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선교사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계십시오. 네.
네, 오늘은 우리가 긴급 소식으로 그동안 우리 방효원 선교사님의 두 자녀가 생존했었는데 그 다음에 일에 대해서 우리 인터서브 코리아 박준범 선교사님, 대표 선교사님을 모시고 잠시 현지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동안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헌금으로 사랑으로 후원해 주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또 선교사님들 모든 분들에게 주님의 이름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선미니스트리 GMAN 방송의 김정한 선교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